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을 줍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내야수 황대인 선수가 시즌 초반 뛰어난 타격 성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가던 중 예기치 않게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는 악재에 직면했습니다. 이 부상은 단순한 경미한 것이 아니라 상당히 심각한 상태로 평가되어 장기간의 회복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올 시즌 퓨처스리그에서 홈런을 기록하며 우타 거포 유망주로 떠오른 변우혁 선수가 1군으로의 콜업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나성범 선수마저 부상으로 인해 팀을 잠시 떠나 있어 기아 타이거즈는 선수 운용에 있어 심각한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2군에서의 선수 콜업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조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에도 일루수 자리를 둘러싼 불안감이 지속되었던 바 2022 시즌 황대인 선수의 활약으로 잠시 기대감을 높였지만 2023 시즌에 들어서는 황대인 선수가 확실한 주전으로 자리매김했음에도 불구하고 타격에서의 부진으로 후반기 주전 자리에서 밀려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 결과 기아 타이거즈의 일루수 자리는 불안정을 면치 못하며 선수 교체가 잦았고 이는 팀 성적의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올 시즌에는 이범호 감독 체제로의 변화와 함께 팀 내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외야수였던 이우성 선수가 타격에서 개인 최고 성적을 기록한 뒤 일루수로 포지션 변경을 하며 기대를 모았습니다. 스프링 캠프에서는 변우혁 선수까지 포함한 경쟁 구도를 형성하여 선수들 사이에 긴장감을 유지하고 경쟁을 통한 성장을 도모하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범호 감독의 선택은 황대인 선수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스프링 캠프에서 1군이 아닌 2군으로 시작한 황대인 선수는 절치부심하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황대인 선수의 노력을 이범호 감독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시범 경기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황대인 선수를 1군으로 올리는 깜짝 발탁을 단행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의 이러한 선수 기용 결정은 단순히 선수 개인의 기대를 넘어서 팀 전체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는 성공적인 조치였습니다. 황대인 선수는 시범 경기 내내 막강한 화력을 뽐내며 특히 홈런 부문에서도 공동 1위에 오르는 등 뛰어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더욱 많은 팬들의 기대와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시범 경기 중에 예상치 못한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바로 나성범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서 선수단 내에서의 포지션 배치에 대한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이우성 선수의 1루수로의 전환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원래 외야수로 활동하던 이우성 선수는 최근 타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외야수 포지션에는 이미 커리어가 확립된 주전 선수들이 많아 출전 기회를 얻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우성 선수는 1루수로 전향하여 확실한 주전 위치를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나성범 선수의 부상으로 인해 계획이 모두 흐트러졌습니다. 시범 경기 내내 1루수로 준비해온 이우성 선수를 다시 외야수로 돌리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공백이 너무 커 이우성 선수 없이는 외야수 포지션을 채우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황대인 선수는 개막전부터 1루수 주전으로 출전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우성 선수가 빠진 1루수 자리는 경력이 풍부한 베테랑 선수인 서건창 선수가 메우게 되었습니다. 서건창 선수는 주로 2루수로 활약해왔지만 이범호 감독은 신인 선수들보다는 2루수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서건창 선수의 경력을 높이 평가해 그를 선택했습니다. 실제로 서건창 선수는 다른 팀에서 활동할 때 시범 경기에서 1루수로 나선 적은 있지만 정규 시즌 경기에서 1루수로 출전한 경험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6일 롯데와의 경기에서 서건창 선수는 1루수로서 첫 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포지션 변경과 선수 배치는 기아 타이거즈에 있어 쉽지 않은 도전이었지만 나성범 선수의 부상과 같은 예상치 못한 변수에도 불구하고 팀은 최선의 해결책을 모색하며 시즌을 준비해 나갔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팀 내에 우수한 자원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선발 투수진과 필승조의 수준이 높아 경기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발휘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존 선수단을 잘 유지하면서 전력 보강에도 성공하여 더욱 강해진 모습을 기대하게 했습니다. 실제로 시즌 초반 3연승을 달성하며 팀의 투수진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야수진 또한 기존 선수들을 잘 지키는 한편 유망한 신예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 팀의 미래도 밝게 보입니다. 그러나 27일 황대인 선수의 부상은 팀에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황대인 선수의 갑작스러운 부상은 특히 나성범 선수가 이미 빠져있는 상황에서 팀에게 더 큰 타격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황대인 선수의 상태에 따라 선수 운용 전략의 변화가 필요할 수도 있으며 팀의 약점으로 지적되어 온 1루수 포지션의 보강이 시급해졌습니다.
2군에서의 콜업이 이루어질 것은 분명해 보이며 퓨처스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변우혁 선수가 1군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또한 팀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다른 선수들을 기용할 수 있는 선택지도 열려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에게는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외야수로 포지션 변경을 고려 중인 이우성 선수를 다시 1루수로 끌어들이는 방안, 혹은 외야수 자원을 추가로 콜업하여 팀 구성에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현재 팀 내에서 가용할 수 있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도 고려 대상입니다. 나성범 선수의 복귀 전까지 시범 경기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보인 박정우 선수의 콜업도 고려 대상 중 하나입니다. 특히 황대인 선수가 퓨처스 스프링캠프 MVP에 선정되며 1군으로 올라와 좋은 성적을 거둔 사례는 팀 내에 또 다른 제2의 황대인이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황대인 선수가 부상으로 당분간 경기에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그의 빈자리를 채울 퓨처스팀 선수의 콜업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 중에서도 1루 주전 경쟁 후보였던 변우혁 선수가 유력한 콜업 후보로 부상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올 시즌을 퓨처스팀에서 시작한 변우혁 선수는 3월 26일 퓨처스리그 삼성 라이온즈전에서 2안타 1타점을 기록했고 이어진 27일의 경기에서는 홈런을 쏘아 올리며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부상으로 이우성 선수가 다시 외야수로 복귀하면서 변우혁 선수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코치진 앞에 놓인 다양한 선택지 중에서 이범호 감독은 황대인 선수의 부상으로 인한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보유한 두터운 선수층 덕분에 여러 가능성이 열려 있으며 이범호 감독의 판단하에 어떤 선수가 팀에 가장 필요한 역량을 보여줄지 결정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어떤 선수가 선택될지, 그리고 그 선택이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는 순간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팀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을 줍니다.